안녕하세요, 본입니다. 그 댓글에 제시를 쏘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있었는데 제가 맨날 깜빡깜빡하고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오늘은 한번 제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시 솔직히 이 맵에서 좋진 않거든요. 따라하지 마세요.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픽했습니다. 먼저 채워주도록 하죠. 여기 맞춰주고 제키가 앞에서 탱킹하는 동안 제가 딜 넣는 방식으로. 나이스. 좋죠? 이때 한번 빠져주고. 아이고, 안 좋긴 왼쪽으로 살짝 한번 가보자. 그렇지, 통했죠? 나이스. 오케이, 잡았어요. 궁극기가 좀 뻘궁이긴 한데 라인은 먹었어. 후, 할만해. 이리로 와라. 슬로우 걸었죠? 포탑 탱킹. 1% 그냥 들어가. 나이스, 이겼어. 바로 여기서 궁 채우자. 한 대. 안 맞아주네요. 오, 나이스인데? 오히려 좋아. 방금도 오토 에임으로 못 맞추는 거리여가지고 일부러 붙어서 때렸죠? 사소한 플레이 하나하나가 중요합니다. 오케이. 들어와봐. 들어와보라고. 못 오죠, 상대. 오면 바로 슬로우. 그렇지. 됐어, 됐어. 했어. 해냈다. 그렇지. 좋습니다. 이겼어요. 제시도 할 수 있다.
슬로우 세게 묻혀주고. 어이구. 포탑방패. 포탑방패 때려보든가. <laughs> 나이스. 좀 퍼져서 해야 되는데 게임을. 나이스. 천천히 해야 돼요. 급하면 집니다. 잡았어. 확실히 제시여가지고 라인 한번 미니까 세긴 하네요. 비보호막 풀리면 들어가자. 나이스. 어려워서 그냥 브롤볼 랜덤 큐 일반 돌리겠습니다. 오, 잡고 죽었다. 이러면 이득. 한 대 때리고 갔어. 엘붕이 이걸? 한 대만 맞으라는 마인드로. 오케이. 빵, 빵, 빵. 야야야야야야야. 아니죠. 가지 써주고. 공 언제야? 아, 나이스. 피하면서 천천히. 으아, 잡고 죽었어. 이러면 솔직히 좋은 건 아니거든요. 라인 밀리고 있어서. 그래도 나만 죽은 게 아니어서 다행이다. 또 한 대 맞췄고. 포탑이 잡겠죠? 넣었다! 까비. 진짜 넣었다. 그렇지. 이렇게 막판 할까?
그냥 궁채 이거 어째 먹혔거든요. 한 대치만이라도 채워서 다행이다. 아니 이걸 내 탓을 해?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되지 방금? 랜덤 큐 대단합니다. 방금 건 사실 프리모가 오른쪽을 비워가지고 먹힌 거거든요. 할 말이 없군요. 하, 이러면은 열심히 하기 싫어지는데 그래도 모티스가 잘해주고 있으니까 저도 집중하겠습니다. 까비. 여기서 궁 써주고 죽었죠? 그렇지. 아 진짜 저거 티까지, 아니 티 궁극기 세대 쳐야 돼 죽은 거 에바야. 외모 관리 얼마나 하고 있어야 되나 우리 팀. 살았다.